저 민주당에서 비대위원장 하실 때나 국민의힘에서 비대위원장 하실 때나 저도 사실 찾아뵙고 둘이서 우리 정치의 문제점에 대해서 많이 한탄도 하고 했는데요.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저희가 오 년 전에도 비슷한 고민을 했고 또 그 오 년 전에도 비슷한 고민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정치가 계속 이 축적돼 나가질 못하고 여기 가도 문제 저기 가도 문제인데 어떻게 좀 고치면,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민주당에서 비대위 대표를 할 적에 그때 북한이 사 차 핵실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전방에 가서 저 체제는 스스로 괴멸할 수밖에 없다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이 북한이라는 이 체제가 앞으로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계속해서 이런 도발적인 행위를 갖다 취할 거라고 봅니다. 저런 식으로 주민들의 생활을 갖다가 돌보지 않으면서 그냥 핵이나 개발하고 장거리 미사일을 쏜다고, 쏜다고 해서 그 체제가 장기적으로 절대로 유지하지 않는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돌아왔더니 어떤 분이 날 보고 자기 당의 정체성에 위배되는 소리를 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laughs> 그럼 당신의 당의 정체성이 뭐냐? 그 정체성이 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도 못해요. 뭐 소위 지금 또 국민의힘에서는 따뜻한 보수 같은 그런 개념을 버려버리고 뭐 옛날로 돌아가자 하는 지금 분위기가 또 생겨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국민의힘이 변화할 차례입니다. 민주당의 언어와 논리를 가져와서 내부 투쟁의 도구로 썼던 습관부터 버려야 합니다. 우리 당의 정강정책 곳곳에 박혀있는 민주당 흉내내기부터 걷어내야 합니다. 따뜻한 보수와 같은 유약한 언어도 버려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보수의 가치와 원칙, 그리고 보수의 어젠다로 국민을 설득해야 합니다.
그게 과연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고 시대가 당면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는 정치 집단인지 아닌지 거기에 대해 굉장히 회의적이에요.
예.
어? 정치를 뭐 때문에 하느냐. 그것에 대한 소위 인식이 분명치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국회의원 되고 국회의원의 지위를 이용을 해가지고 내 생활을 갖다가 엔조이하고 이 자리를 갖다가 가급적이면 오래 끌고 가야 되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대통령만 한번 뽑으면 전부 대통령 얼굴만 쳐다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 내가 정치인으로서 이 국회에 들어왔으니까 내가 나라를 위해서 뭐를 지향하는 사람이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최근 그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정치권에서 자기들 이해관계에 따라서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중대선거구제는 한 지역구에서 두 명에서 네 명을 뽑는 방식으로 우리 선거제는 천구백팔십팔 년 십삼 대 총선부터 한 선거구에서 한 명을 뽑는 소선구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소선구제가 전부 아니면 전무로 가다 보니 진영이 양극화됐다고 지적했는데, 김진표 국회의장도 삼월 중순까지 의원 전원이 참석하는 전원위원회의 회부에서라도 선거제를 확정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중대선거구제는 사표를 최소화하고 소수정당의 국회 진입장벽을 낮춘다는 점 때문에 역대 국회에서 수차례 추진됐습니다.
그런 선거구제 개편, 특히 중대선거구제 도입으로 우리가 아는 문제들이 해결될 수가 있을 것 같으십니까?
내가 보기에는 뭐 어떤 취지하에서 중대선거구제를 얘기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깊이 논의도 안 되고서 그냥 한 얘기 같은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여당과에도 협의가 안 된 상황이라 이런 얘기예요. 중대선거구제도라는 게 사실 일당이 국회에 다수를 차지하기가 힘듭니다.
예.
그러면 과연 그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제하고 합당한 거냐? 그것도 한번 일단 생각해 볼 거고,
그 제도를 통해서 표의 등가성을 회복하고 지역주의를 완화하자는 뜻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저는 전적으로 공감하고 있고, 다만 중대선거구 제도만이 유일한 방안이냐에 대해서는 회의적이고.
현실적으로 지금 현 국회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가능성이 나는 거의 없다고 봐요. 그 제도를 도입할 것 같으면은 사실은 선거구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 자기 선거구가 없어지는 의원들이 거기에 찬성을 맞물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중대선거구가 될 것 같으면은 다선 의원들이 상당히 이익입니다.
예.
이름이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신인 진출이라는 것도 어렵게 돼 있어요.
예.
대통령이 무슨 어떤 취지에서 그 말을 던졌는지 모르지만 그게 무슨 실현 가능성을 전제로 해서 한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번 국회는 아니고 뭐 다음 주부터 그걸 실현한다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벌써 김 빠진 그런 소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은 내가 보기에 현명한 처사라고 보질 않아요.